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스물한 번째 강의가 되겠는데요. 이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점, 또 그리고 어떻게 쳐야 되는지, 같은 점은 무엇이고 다른 점은 뭔지, 네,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째는 제가 이제 이 훌라후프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보시면 이 아이언의 공위치는 우리가 볼 때요. 아이언 공위치는 헤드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맞게 되죠. 그래서 계속 공을 때리고 약간 밑으로 진행하는 느낌이 드는 거고, 자, 머리를 중심으로 했을 때 드라이버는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맞는다는 거. 예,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스윙 궤도의 문제입니다. 스윙 궤도가 아이언은 이렇게 약간 인아웃으로 들어오다가 공을 때리면서 거의 직선인 개념일 때 공이 맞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약간 인아웃 개념이 있기 때문에 스윙 궤도를 약간 out-in으로 틀어도 오히려 문제가 없다는 거죠. 조금 이해가 어려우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이언은 그러니까 똑바로 굳이 인아웃으로 치려고 안 해도 공은 똑바로 간다는 거죠. 오히려 약간 out-in 개념이 쳐주면 원래 스윙 궤도 자체가 약간 인아웃으로 들어올 때 맞기 때문에 약간 out-in으로 쳐도 공은 똑바로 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만약에 피칭 웨지나 샌드 웨지 같은 경우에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인아웃으로 나갈 때 공이 맞기 때문에 그냥 치면 약간 밀릴 수가 있어요, 볼이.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약간 엎어치는 느낌으로 쳐주면 오히려 더 낫다는 그런 개념이 되고요. 자, 반대로 이제 드라이브를 한번 보십시오. 인아웃으로 나가다가 다시 인으로 들어올 때 맞게 되죠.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럼 드라이버는 결국 약간 틀어서 인아웃 궤도로 공을 맞춰주는 게 훨씬 똑바로 가고 좋다는 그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스윙의 차이는 엄연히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말씀드렸듯이 이 공을 공격하는 각도, 어택 앵글이 아이언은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맞는 거고 드라이버는 여기서 올라가면서 맞는다는 이런 큰 차이가 두 스윙 사이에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스윙 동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스윙 동작은 제가 이제 이 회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죠. 자, 우선 아이언은요, 이게 공 위치가 중, 중간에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기 때문에 아까 훌라후프 원에서도 봤지만 이 회전이라는 개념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거의 직선 구간을 지나갈 때 공이 맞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똑바로 쳐준다는 생각으로 쳐주고 여기서 회전이 되면 되거든요, 아이언은. 근데 이제 이 드라이버는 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게, 자, 원에서도 봤지만 치고 돌아 들어갈 때 혹은 올라갈 때 맞아야 되기 때문에 우드나 아이언 치듯이 공에 다가가서 이렇게 때리면 찍혀 맞거나 절대 정확하게 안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드라이버 칠 때는 의도적으로 살짝 여기서 내려가다가 최하점을 형성한 다음에는 여기서 약간 올라가는 동작과 회전이 일어난 뒤에 맞기 때문에 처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의도적으로 약간 회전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쳐야 공이 똑바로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스윙 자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팔뚝이 회전하고 그 다음에 돌고 하는 요 개념 자체는 똑같은데, 자, 아이언은 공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은 처지지 않고 이렇게 돌더라도 오른팔이 밑으로 살짝 살짝 펴서 눌러주면서 이렇게 도는 거고요. 이거는 공이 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그냥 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팔뚝의 회전 동작은 똑같은데 바닥에 있는 공은 오른팔이 밑으로 살짝 눌러주면서 돌아가는 거고, 드라이버는 그대로 허공으로, 허공으로 이렇게 지나가면 된다는 거. 그러니까 다르면서도 같은 점, 또 같으면서 다른 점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스윙이 이제 같으면서도 다른 점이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럼 이제 힘을 실어주는 동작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아이언은 제가 두 번째 강의 아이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이언은 이렇게 회전하는 개념이 사실은 이 공 위치 때문에 회전하는 개념이 별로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페이스를 가지고 약간 눌러주는 힘으로 페이스를 타고 공이 뜨고, 그 다음에 누르는 과정에서 타겟 쪽으로 살짝 회전한다기보다 타겟 쪽으로 살짝 누르면서 밀어주는 그 강한 힘에 의해서 이제 아이언은 공이 가는 거고요. 아이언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우드까지. 자, 드라이버는 이렇게 눌러주는 힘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팔뚝이 돌면서 이 회전하는 힘으로, 이 회전하는 힘으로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아이언처럼 누르는 힘으로 때리려고 이렇게 하면 다 찍혀 맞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아이언은 여기서 누르는 힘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드라이버는 여기서 회전하는 힘으로 파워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잘 아시고, 아이언과 드라이버가 이제 다른 점, 또 같은 점 잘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내리 누르고 올려치고 이런 거를 이제 말로는 알겠는데 잘 이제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을 위해서 뭐 연습장에서 간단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아이언이요. 자, 아이언은 내리 누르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뒤꿈치에다가 공을 하나 이렇게 놓으시고, 이러면 약간 다운 블로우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놓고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딱 들어서 이렇게 눌러치는 연습을 하시는 거죠. 이러면 자연스럽게 약간 다운 블로우로 맞거든요, 공이. 자, 들어서 이렇게 눌러 때리는 연습을 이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드라이버는 반대로 약간 올려쳐야 되기 때문에 앞꿈치에다가, 앞꿈치에다 공을 하나 두시고 약간 올려치는 느낌으로 연습하시는 겁니다. 자, 이게 조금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지만 이거 어디까지 <laughs> 연습이니까 이렇게 해서 올려치는 감을 조금 더 느끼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양쪽 발에다가 아이언은 오른발 뒤꿈치에 놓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시고, 드라이버는 앞꿈치에다 이렇게 놓고 약간 올려치는 기분으로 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정리하자면 아이언은 공이 여기 있기 때문에 채가 내려올 때 눌러서 밀어주는 힘으로 공이 가는 거고, 드라이버는 공이 왼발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최하점을 형성해서, 자, 누르는 힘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회전하는 몸통과 팔뚝이 같이 회전하는 힘으로 강하게 때려주는, 이제 힘을 쓰는 소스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잘 이해하시고 지금까지 이야기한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 같은 점 잘 이해하시면 아, 두 가지 샷을 다 똑바로 잘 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